예, 어, 시멘트 공장 특히 우리 지역으로 보면은 그 강원도 또 충북 북부 지역에 집중돼서 있는데 이 시멘트 공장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악취, 또 폐타이어 등 폐기물 소각과 관련돼서 주변 지역의 환경 문제는 정말 여전히 심각하고 여러 가지 그 개선을 요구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높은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올해 보니까 시멘트 생산 지역 주민협의회가 구성이 돼서 이런 환경오염 문제, 또 주민 건강보호, 정부와 기업을 대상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 정책을 촉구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그 뭐 환경일보라든가 이 현재도 보면 이런 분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여전히 문제가 있고, 또 그래서 국회에서 기자회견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당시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그 해당 지역의 지자체 또 일부 국회의원들도 그 근본적인 좀 해결을 위해서 시멘트 지역 자원시설세, 일명 시멘트세를 도입하자 이런 논의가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국회 행안위에서의 논의가 진행이 됐었는데 그 행안위에서 구체적인 논의가 좀 그 자율 통과 여부에 이런 논의가 있었고, 근데 그 당시에 시멘트 업계에서 그 매년 이백오십억 규모의 자발적인 사회공헌 기금을 출연하는 것으로 해서 그때 그 회의록을 보면 이백오십억을 마련해서 생산성 본부에 맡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우리가 지켜본 후에 이 법안을 다시 논의하겠다. 그리고 운영을 제대로 하는지 보고 재논의하겠다. 이렇게 예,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그 보니까 이, 이때 입법 논의 이제 중단이 됐고요. 어, 일곱 개 시멘트 회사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기부금을 납부해서 현재까지 보니 육백구십육억을 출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출연 약속은 현재 지켜지고 있고 이백삼억이 집행이 됐고 육백구십육억이 현재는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런데 당시에 기금관리 운영을 한국생산성본부가 한다고 돼 있는데 현재는 시멘트산업 사회공헌 재단이 이것을 운영하고 이것이 아마 그 등록은 우리 산자부에 등록이 돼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 기금을 도대체 지금 어떻게 쓰고 있나 이렇게 봤어요. 이백삼억을 현재 집행을 했는데 지역별로는 이제 피해 정도에 따라서 비교적 이렇게 배분을 해서 이백이억 팔천만 원을 어, 집행을 했고, 근데 이걸 어디다 썼나 봤더니 대부분이 행사, 체육, 화합 행사, 뭐 복지 취약계층 지원, 교육장학, 환경기타인데 이 환경기타도 자세한 내용을 보니까 이러한 시멘트로 인한 직접 피해에 대해서 뭐 대책을 만들거나 대안을 만들거나 또 이와 관련된 활동을 하는 그런 곳에 지원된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돈이 거의 제가 볼 땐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지금 어, 쓰여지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할 수밖에 없고, 그 이런 취지로 이 기금을 만들진 않았고 애초에 취지도 세금 형태로 걷어서 시멘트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주변 지역의 환경 문제라든가 지속 가능한 그런 지역 개발 사업에 쓰자, 이런 취지였거든요.
음,
그런데 이 돈이 지금 이렇게 쓰이지 않고 있고, 기금을 심사하는 것도 내용을 이렇게 쭉 저희가 봤더니 여섯 개 지역별로 기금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별로 배분을 하는데 저희가 삼척의 한 군데 사례는 봤더니 이 기금관리위원장이 그 삼척상공회 회장인데 여기가 삼천이백억 이렇게 배분이 됐고, 위원으로 있는 통장협의회 회장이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또 진행이 됐어요. 강릉의 경우는 기금관리위원회 이용기 위원이 스물여덟 건을 그 위원이 심사하고 또 배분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영월의 경우도 기금관리위원회 이분이 열다섯 건을 심사하고 배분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돈이 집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제천의 경우도 보면은 뭐 그 위원이 또 이렇게 삼억 칠천만 원 이렇게 배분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기금이 운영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것을 그 이렇게 운영할 거면 세금을 걷든지 아니면 지금 기금관리 운영을 하는 이 사회공헌 재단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다. 그래서 기금관리 이사장이 누군가 봤더니 이게 시멘트 회사 한일시멘트 대표가 현재 이사장을 또 하고 있기도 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 운영돼서 안 된다. 그래서 제대로 좀 점검을 우선 했으면 좋겠고, 이 예산이 제대로 이렇게 예산은 아니지만 기금이 제대로 쓰여지도록 어떤 새로운 대안을, 또는 적어도 이게 생산성 본부에서도 책임 있게 운영을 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된지도 좀 납득하기 어려운 면이 있고, 이렇게 할 거면 세금을 제대로 걷어서 그 지역에 정말 피해가 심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제대로 그런 지역 어, 발전 사업과 또 시멘트 산업이 정말 지속 가능하고 환경적으로도 어, 좀 더 그 개선될 수 있는 그런 대책에 쓰여질 수 있는 뭔가 방안을 찾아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뭐 그 우리 선장 장관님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개선과 대안을 한번 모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음. 아, 네. 저도 미처 어, 오늘 처, 처음 들은 <laughs> 내용인데요. 한번 저희들 꼭 살펴보겠습니다. 네네.